안녕하십니까? 향장기체 물성학 특론 수업을 맡은 향산업전공 교수 박찬익입니다. 향장기체 물성학 특론에서는 그 물질의 상태인 액체, 고체, 기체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특히 학과 그 과목명이 기체 물성학 특론인 만큼 기체 쪽에 더 방점을 두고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 오른쪽 위편에 있는 그 로고가 우리 학과 로고입니다. 아로마는 그 근원의 치유법이란 그런 말인데요. 아로마 자체가 그 essential oil이나 아니면 향료 형태일 때는 주로 액체가 많고요. 그 외에 고체 형태도 조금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반고체 상태도 있고요. 이렇게 액체 상태나 반고체 상태일 때 주로 우리는 고체와 액체의 성질을 공부하는 거는 3학년 2학기 때 그 향장 레올로지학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이번 수업에서는 주로 액체와 기체 또는 액체와 증기, 즉 우리가 essential oil이나 이런 것들을 코로 맡을 때는 액체를 맡는 게 아니라 액체에서 증발된 증기 상태의 향료를 우리가 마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마시게 된다 또는 우리 코가 그 증기 상태의 향료를 인지하게 되는 거죠. 후각수용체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액체와 기체의 상태를 구분하고 그 특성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처럼 향료를 활용하는 산업에 대한 전공자들은 특히 증기 상태일 때 또는 액체 상태일 때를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큰 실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액체 상태로 우리가 마시게 되면 굉장히 농도가 높기 때문에 어떤 점막이라든지 그런 쪽에 자극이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그 향을 맡는 거는 기체 상태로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증기와 기체와 액체 상태를 구분하는 그런 데 대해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원래 우리 이 첫 수업 시간에는 같이 나가서 이제 고체와 액체와 기체 중에서 액체와 기체가 어떤 모양으로 존재하고 어떤 특성을 갖는가를 실제 눈으로 보는 그 현장 실습이라 그러나 아니면 야외 수업을 하게 됩니다. 주로 저는 그 대학원 때, 석사 때 하고 박사 때 에어로졸 제품들을 많이 다뤘었기 때문에 이 에어로졸에는 주로 이제 LPG 같은 걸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LPG가 실제로 LPG는 Liquefied Petroleum Gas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상온상압, 즉 1도, 25도씨 1기압에서는 항상 이게 기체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 놀러를 가든지 야외로 가가지고 고기를 굽든지 할 때는 캔 안에 부탄가스 통을 사용하잖아요. 캔 안에 든. 그렇게 흔들어 보면 이게 액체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왜 LPG 중에 하나인 부탄이 액체로 존재할까? 그거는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이제 캔에 집어넣으면, 부탄가스를 집어넣으면 그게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게 액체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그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물질의 상태가 변하게 되는데, 그건 우리가 열역학적으로 이제 온도와 압력 곡선에 따른 물질의 상태 곡선, 그거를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액체와 기체로 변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다음번에 좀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진정이 되면 오프라인에서 기쁜 마음으로 만나서 다시 한번 그 캔을 깨고 뿜어져 나오는 부탄 액체가 그 기체로 바뀌는 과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럼 먼저 그 그래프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제가 아직 좀 익숙지가 않아서 잠깐만 봅시다. 이 그래프에서 가로축이 온도입니다. 가로축이 온도가 되고 이제 세로축이 압력이 돼요. 압력이 되죠. 그러면 여기 이제 선이 나와 있는 이게 이제 상태를 나타내는 상태의 경계면이 되는데요. 예를 들면 물이라고 생각해 보면 굉장히 쉬워요. 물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25도씨고 여기가 1기압이라고 하면 25도씨 1기압에서는 우리가 H2O의 상태는 물이 되죠. 근데 만약 1기압, 보통 우리가 있는 이 기압에서 공기 중에서 온도를 낮춰주면 어떻게 되나요? 25도씨 1기압에서 쭉쭉쭉쭉 떨어져 가지고 여기 액체가 기체로 바뀐, 액체가 아니죠. 액체가 고체로 바뀌는 이 경계면이 뭐죠? 물이 얼음으로 바뀌는 경계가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이론적으로 0도씨가 되겠죠. 여기가 0도씨, 그죠? 0도씨가 되겠죠. 그 다음에 25도씨 1기압의 물을 온도를 높여준다. 즉 라면을 끓인다든지 조리를 할 때 가열을 하잖아요. 그럼 온도가 1기압에서 쭉 올라가죠. 쭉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 쭉 올라가면 이렇게 이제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선을 만나게 돼요. 이게 증기압 곡선이라고 그러는데 나중에 수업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그럼 액체가 기체로 바뀌게 되는 요 온도는 몇 도일까요? 네, 이게 바로 이렇게 내려보면 100도씨가 됩니다. 100도씨가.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높은 산에 갔다고 생각합시다. 산에 올라가면 어떻죠? 산에 올라가면 점점 올라갈수록 공기가 희박해지죠. 공기가 희박해지면 주위에서 나를 누른 압력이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기압이 낮아지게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봅시다. 아, 지금 그 펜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잠깐만요. 잠깐 정지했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됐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이야기했었죠. 여기가 예를 들어서 하면 여기가 0도씨가 되고, 그죠? 여기가 0도씨. 그 다음에 여기가 100도씨가 되겠죠. 100도씨가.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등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압력이 낮아진다 그랬죠. 압력이 낮아집니다. 이렇게 낮아지면 예를 들어서 온도가 이제 압력이 낮아졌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면 25도씨라고 하면 예를 들어 밥을 하기 위해서 끓인다. 그러면 어디서 끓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여기 되면 예를 들면 여기가 한 90도다. 90도라고 할 수 있겠죠. 90도씨. 즉 90도씨에서 액체가 기체로 바뀌게 돼요. 즉 끓는 현상이 90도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100도씨에서 끓어야지 충분한 열량을 공급해가지고 이제 맛있는, 그죠? 맛있는 밥이 될 건데, 이게, 그죠? 낮아지면, 낮은 온도에서 끓으면 이제 밥이나 라면 같은 것도 설익게 되겠죠. 그래서 높은 데 올라가면 어떡하냐면 돌 같은 걸 위에, 음식 위에 뚜껑에 대가지고 온도, 이제 김이 나면 그걸 빠져나가지 않게 해서 압력을 높여줘서 그 끓는 점을 높여주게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모든 물질들은 대부분 다 이런 곡선을 따릅니다. 물론 여기 삼중점이라든지 여기 이제 임계점 같은 거는 다 다르겠죠. 물질들마다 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물질 이런 형태를 띠게 돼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이따 동영상으로 살펴볼 그 부탄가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탄가스의 경우도 이런 걸 갖게 되는데요. 부탄가스의 경우는 조금 이제 온도가 좀 다르게 돼요. 요 영역이 지금 액체와 기체가 분명히 드러나는 영역이고, 여기는 이제 supercritical region이라 그래가지고 온도와 압력이 일정 이상 되면 액체와 기체의 경계면이 없어지는 영역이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상태를 액체, 고체, 기체로 세 가지로 많이 나누는데 어떤 경우에는 고체, 액체, 기체와 초임계 상태 이것까지도 어떤 물질의 어떤 형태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그러면 여기서 액체와 기체만을 살펴볼 때요. 액체와 기체만을 살펴볼 때 보통 우리가 부탄가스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25도씨 1기압이 한 이 정도 있다고 칩시다. 이 정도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온도를 높여주면 어떻게 되나요? 온도를 높여주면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뭐 계속 부탄가스의 경우는 기체 상태로 되겠죠. 근데 만약에 캔에 넣어가지고 압력을 높여주면 어떻게 되냐면, 압력을 높여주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요즘에서 기체에서 액체로 바뀌는 점이 나타나요. 그래서 일정 압력에 도달하게 되면 액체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부탄가스 통 안에 들어있는 건 압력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죠? 굉장히 높다 그래서 뭐 채운다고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이 경우에는 증기압에 도달하면 이 압력보다 높아지면 계속 액체로 바뀌기 때문에 더 이상 압력은 올라가지 않아요. 아무리 더 많이 채우더라도 그 증기압 이상의 압력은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증기압이 한 20도에서 30도 사이라고 보면 부탄가스의 그 통에 그 부탄가스 통이 받는 압력은 적어도 한 3기압 정도, 3기압에서 4기압 사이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조금 이따 자세한 그 값은 수업 시간에 제가 도표로 보여줄게요. 그러면 이제 이 영역, 채울 때는 이렇게 올라가죠. 반대로 만약에 그 부탄가스 통 안에 들어있는 걸 깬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부탄가스 통 안에 지금 리퀴드 상태로 존재, 액체 상태로 부탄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죠? 존재를 하다가 깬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압력이 높은 상태에서 어떻게 되나요? 압력이 높다가 주위에 이제 1기압으로 떨어지게 되죠. 1기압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액체가 갑자기 기체로 확 바뀌게 돼요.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게 될 동영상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게 될 동영상은 어떠냐면 캔 안에 들어있는, 즉 증기압, 그 부탄의 증기압 상태로, 증기압의 압력으로 유지되는 캔을 깰 경우에 대기압, 즉 1기압으로 순간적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그러면 캔 안은 증기압으로 압력이 높고 바깥쪽은 1기압이니까 압력이 낮죠. 그러면 캔을 깨는 동시에 어떻게 될까요? 내부에 있는 물질들이 밖으로 압력차에서 빠져나오겠죠. 이 빠져나오는 부탄 가스라고 해야 되나? 부탄 액체가 어떤 식으로 기체로 바뀌는지를 여러분들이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금부터 이 부탄가스가 들어있는 캔을 깨면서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부탄가스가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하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캔을 깨는데 여러분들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한번 보시죠. 먼저 여기 하단부에 이렇게 끝부분을 갖다 대고 망치로 이렇게 두드려 줍니다. 이제 약간 소리가 나오면, 자, 지금부터 잘 봐야 됩니다. 액체가 있죠. 액체가 흐르잖아요, 그죠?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찍어줄래요? 액체가 순간적으로 다 사라집니다. 액체로 뿜어져 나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순간적으로 모든 액체들이 다 사라집니다. 기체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부탄가스라고 하는 거는 이 통 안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 액체 상태가 밖으로 나오게 되면 압력이 낮아지게 되고, 그럼으로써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은 대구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실험하겠습니다. 자, 하단부에 대고 이렇게 압력을 가합니다. 망치로. 액체 상태로 뿜어져 나오죠. 이걸 좀 같이 가까이 찍으셔도 돼요. 이게 다 흐르는 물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액체 상태죠. 이게 다 지금 부탄가스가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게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급격하게 이게 기체로 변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지금 흐르잖아요. 이렇게 흐르는 게 보이죠? 이렇게 흐르지만 실제로 이거는 부탄가스가 이제 점점 흐르면서 기체 상태로 변하게 돼요. 점점 이렇게 없어지죠. 이걸 한번 자세히 좀 찍으면 되죠. 순식간에 이게 막 이렇게 기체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아롱 안 돼, 안 돼. 아롱, 조용, 조용, 조용.
원래 이 수업을 시작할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와서 이렇게 캔부터 깨는 게 첫 번째 수업이에요.
아롱 안 돼.
야외에서. 빨리 이게 그 코로나 사태가 이게 바이러스가 진정이 되면 그때 같이 나와서 한번 또 살펴봅시다, 여러분. 여기는 완전히 없어진다, 그죠? 완전히 없어지고 이제 여기도 이렇게 컸던 게 점점 점점 줄어들죠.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죠, 그죠? 지금 아직 여기는 액체입니다. 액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부탄가스 통을 파괴를 하면 원래 부탄가스는 냄새가 없어요. 무취 무색인데 이게 나오면 우리가 약간 불쾌한 냄새가 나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부취제라고 해가지고 그 취를 가하는 제제라 그래서 머캡탄 같은 물질을 여기 넣어줍니다. 이런 부탄가스는 굉장히 폭발하기에 닿으면 폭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냄새가 무취무색일 경우에는 이게 퍼졌는지 퍼지지 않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다가 머캡탄 같은 부취제를 넣어줌으로써 우리가 아, 부탄가스가 새고 있구나 또는 아, 여기 부탄가스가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네, 그럼 이걸로 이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동영상을 살펴보셨는데요. 동영상을 찍다가 그 관리사무소에서 중간에 그 캔을 깨고 있으니까 의심하셔가지고 계속 주의 깊게 보셔서 저도 순간적으로 당황했었습니다. 캔을 깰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그냥 교육상으로 한번 교육용으로 한번 깨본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남용하지는 말기 바랍니다. 조금 전 그 과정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캔 안에 든 상태가 바로 LPG가 여기죠. 그죠? 그러다가 이게 캔을 깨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되죠. 이렇게. 그죠? 이제 이렇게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와서 이제 그 가스 상태, 즉 주위에 1기압 정도밖에 안 돼. 여기가 1기압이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3기압 정도 여기죠. 여기가 3기압 정도 된다고 하면, 여기가 3기압 정도 된다고 하면 캔을 깨는 순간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되죠. 이쪽으로. 그죠? 캔을 깨는 순간 여기서 이쪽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서 순간적으로 가스 상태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면 그 액체 상태로 넓게 퍼져 있는 것들이 빨리 막 증발하면서 그 범위가 굉장히 작아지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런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증발하게 되죠.
이런 상태는 이제 각 CO2라든지 각 물질 프로판 가스라든지 이런 물질들마다 다 이제 다 삼중점이라든지 임계점, 임계 온도, 임계 압력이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임계 온도와 압력을 따른 이제 초임계 상태로 변하게 되는 그 임계 온도와 압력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음 슬라이드도 다 뭐냐면 이제 초임계 상태일 때 어떤 식으로 되는지를 쭉 보여드리는 그 내용이 됩니다. 참고 상태로 여기서 이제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그 압력이 높죠, 그죠? 압력이 높은 상태에서 온도를 높여주면 액체 상태가 뭐로 바뀌냐면 초임계 상태로 바뀌는데 이 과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 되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요거는 다음에 수업 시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원래 수업 시간에 첫 번째 할 때 살펴보는 내용들에 대해서 특히 이제 캔을 깰 때 액체 상태가 그 기체 상태로 어떻게 변하게 되는지를 여러분들 일단은 눈으로 관찰을 했을 거니까요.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수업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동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 동영상은 뭐 순차적으로 올라갈 건데 그 중에 그 수업이 그래도 본격적으로 그 자세한 내용들을 알려주고 거기에 대한 원리들을 설명하는 거는 아무래도 뭐 온라인으로도 진행을 하겠지만 오프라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마 4월 초부터는 오프라인 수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관련 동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저희 수업 사이트에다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뉴스 보니까 조금은 이 코로나 확진 환자들이 대구 경북 쪽에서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이게 계속 추세적으로 줄어들어 가지고 빨리 이게 종식돼서 그 기쁜 마음으로 다시 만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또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